안녕하세요. 박철성 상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공장화재 보험의 필요성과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보험 가입 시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정보에 대해 꼭 알아야 할 내용만 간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은 담보 설정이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공장화재 보험은 담보 구성원이 건물, 기계, 시설, 집기, 원자재, 여기에서 원자재와 완제품은 보험사에서는 동산이라고 명칭합니다. 그러면 건물, 기계, 시설, 집기, 동산 항목별로 따로따로 금액을 계산해 보장 범위에 명확히 기재되어야 합니다. 만약 잘못된 담보 금액으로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고 하면 화재가 나도 보험금이 전부 나오지 않는 일부 보상이 됩니다. 이거를 비례보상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문제가 될 수 있죠. 특히 동산은 원자재나 완제품은 감가가 없는 자산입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100% 다 보상될 수 있도록 가입하는 게 좋겠죠. 안 하면 손해를 많이 봅니다. 두 번째는 부담보 항목의 확인입니다. 부담보란 보험사에서 애초에 보장하지 않기로 하는 항목을 말합니다. 즉 사고가 나도 보장하지 않겠다는 걸 계약 전에 명확히 해두는 거죠. 예를 들면 요새 많이 화제가 나는데 전기전자장치, 즉 ESS를 말하고요. 도장부스나 도장실 또는 천막 구조물이나 천막 내의 내용물 등은 여기서 제외됩니다. 또 하나 위탁재고, 즉 위탁물 등등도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보상이 되어도 담보물도 시간이 지나면서 보험사의 손해율이 높아짐에 따라 담보 항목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항목은 증권에 부담보라고 적혀져 있으며 무조건 보상에서 제외되는 대상입니다. 물론 각 보험사별로 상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별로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보험 가입 전에 어떤 것이 담보이고 어떤 것이 부담보인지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면책사항입니다. 면책은 보장을 하지만 일정 조건에서 벗어나면 보험회사가 책임을 지지 않는 항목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보상금액이 100만원 이하는 면책을 하겠습니다. 아니면 자기부담금 10% 설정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전쟁, 폭동, 지진 등 특수한 자연재해를 면책하겠습니다. 즉 보험 항목이라도 조건에 따라 보상이 안 될 수 있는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부담보와 다르게 보장을 하되 제한이 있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책 항목도 보험증권이나 약관 꼼꼼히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특약을 추가해서 리스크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보험 가입 금액이 실제 복구 비용에 맞는가입니다. 보험료를 너무 줄이기 위해 낮은 가입 금액으로 설정하시면 정작 화재가 발생했을 때 실제 피해액만큼 보험금을 못 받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험금은 계약된 가입 금액까지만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공장의 복구 비용과 실제 자산 가치를 고려하여 적정한 가입 금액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는 점은 보험 계약은 한 번 가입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 규모가 커지거나 새로운 기계가 들어올 수 있죠. 공장 내부 구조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런 등등의 이유로 보험 계약도 반드시 함께 수정되어야 합니다. 보험 내용이 현장 상황과 다르면 사고가 났을 때 제대로 보상을 못 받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화재는 언제 일어날지 모릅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사업장에 화재가 발생하면 안 되겠죠. 혹시 모르는 화재 위험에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핵심 정보도 꼭 확인하시고 보다 안전하고 든든한 사업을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화재 발생 시 올바른 대처 방법과 실제 사례를 통한 보상 노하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박찰성 상무였습니다.